틀림없이 이 근처였는데. 어? 저기다. 어디로 떨어진 거지? 어? 어? 아! 구름이! 어, 미안해. 고마워. 떨어진 걸 말해줘서. 아이고. 어? 아, 진짜 마법사다! 그거 마법 빗자루야? 진짜 빗자루 타고 다니는구나. 어이, 뭐야? 그 모자도 멋있어. 있지? 나 어젯밤에 봤어. 네가 떨어지는 거. 있잖아. 내 이름은 선미래야. 14살이고 곧 중학교 2학년이 돼. 마법사님, 내 친구가 되어주세요. 네? 무슨 짓이야? 안 돼. 가지 마. 얘기만이라도 좀 해. 어때?